I get carried away when you tilt your head and say my name. I know I wanna see that.
오늘은 저희와 함께한 엘리사벳 자매님의 성혼 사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엘리사벳 자매님 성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그럼 엘리사벳 자매님의 성혼 사례를 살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초반 대기업 기획팀에서 일하고 있는 엘리사벳입니다. 러닝과 등산을 즐기는 활동적인 성격이지만 일과 회사 생활이 바쁘다 보니 연애는 늘 뒤로 밀리곤 했어요. 직장에서도 사람을 많이 만나지만 막상 진지한 만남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서로의 가치관이 다르다 보니 결혼을 생각할 만큼 깊게 연결되기가 어려웠어요. 어릴 땐 부모님을 따라 성당에 다니고 청년회 활동도 열심히 했지만 직장 생활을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냉담하게 되었어요. 그래도 마음 한켠에는 늘
같은 가톨릭 가치관을 가진 사람과 결혼하고 싶다.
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런 고민을 친하게 지내던 수녀님과 나누다가 거들짝을 추천받았어요. 거들짝을 알게 되었을 때
여기는 내 마음을 이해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느낌이 들었습니다. 상담날 매니저님은 제 이야기를 오래 그리고 진심으로 들어주셨어요. 제 조건보다는 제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에 더 관심을 가져주셨죠. 대화를 이어가며 저는 말씀드렸어요.
저는 살아온 환경이 비슷하고 대화가 편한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그리고 신앙은 강요가 아니라 함께 자연스럽게 나눌 수 있으면 좋겠어요.
매니저님은 제 이야기를 정리하며 세 가지 포인트를 중심으로 매칭 방향을 잡아주셨습니다. 첫 번째, 냉담 자유도 주말 미사는 함께 할 수 있는 정도의 신앙심. 두 번째, 서로 공감하고 공유할 수 있는 가족 환경과 문화. 세 번째, 저와 비슷한 직업군 또는 안정적인 직업군. 첫 번째, 스테파노 형제님. 3살 연상의 대기업 연구직으로 근무하시는 분이었어요. 성실하고 차분한 성격에 말은 적지만 책임감이 강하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프로필 사진 속 깔끔한 셔츠 차림과 반듯한 자세에서 신중하고 진지한 성향이 느껴졌습니다. 또 주 3회 헬스와 러닝을 즐긴다고 하셔서
아, 조용한 일상 속에서도 자신만의 루틴을 유지하는 분이구나.
싶었죠.
냉담 중이지만 함께라면 다시 주말 미사에 나가고 싶다는 그의 말이 인상 깊게 남았습니다. 두 번째, 요한 형제님. 4살 연상의 회계사로 꾸준히 신앙생활을 이어오신 분이었어요. 처음엔 차분해 보였지만 대화를 나눌수록 유머 감각이 있고 섬세하고 배려하는 분이란 설명을 들었습니다. 프로필 속 단정한 정장 차림, 부드러운 미소가 인상적이었고 일에서는 철저하게, 사람 앞에서는 진심으로 라는 그의 말이 묘하게 신뢰감을 줬어요. 취미가 산책, 독서, 미술관 관람이라고 하셔서
이분은 대화의 결이 잘 맞을 수도 있겠어.
생각이 들었죠. 세 번째, 이냐시오 형제님. 4살 연상의 IT 대기업 개발자로 바쁜 일정 속에서도 성서 모임과 본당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는 분이었어요. 매니저님은 밝고 유쾌하며 사람을 편하게 만드는 분이라고 설명하셨죠. 프로필 속 그는 건강한 체격에 깊은 눈웃음을 지은 모습이 매력적이었어요. 등산 등 활동적인 취미가 저와 닮아 있었고 생활 루틴도 비슷해 공감대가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매니저님의 추천으로 저는 이냐시오 형제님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첫인상은
이 사람과는 결이 잘 맞아.
는 느낌이었어요. 겉으로는 차분했지만 대화 속에서 느껴지는 책임감과 진심이 깊었어요. 서로 일에 대해 이야기하면서도 자연스럽게 공감이 이어졌고 신앙에 대해서도
삶의 중심이 되기보단 자연스럽게 함께하는 것.
이 좋겠다는 생각이 같았죠. 주말에는 짧게라도 미사에 함께 가자는 그의 말이 참 따뜻했습니다. 대화는 억지스럽지 않았고 마음의 결이 편안하게 이어졌어요. 커피를 거의 다 마셔갈 무렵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등산 좋아하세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어요. 개발하다 막히면 산에 올라가요. 클라이밍은 아직 못 해봤는데 가르쳐 주실래요? 그 말 한마디에 웃음이 터졌고 어색함이 풀렸어요. 그날 우리는 함께 등산하기 약속을 하며 인연의 첫 페이지를 열었습니다. 이후에도 매니저님은 한 걸음 뒤에서 언제나 조용하지만 다정하게 조율해 주셨어요.
이런 공통점이 있으니 자연스럽게 그 관심사로 이어가 보세요. 그러한 한마디가 매번 만남을 자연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서로가 바쁜 시기에는 매니저님이 중간에서 마음의 온도를 맞춰주셨죠. 서로가 1순위라는 걸 잊지 말고 기다림의 마음을 이해해 주세요. 그 조언 덕분에 저희는 다시 한 걸음 가까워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일상 속에서 서로의 온도가 맞춰졌고 결국 가족에게 인사를 드리고 결혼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그가 말했습니다. 저와 결혼해 주실래요? 그 한마디에 저는 망설임 없이
네.
Grocery aisle hand in hand. Little world, but so grand. Picking up the bread and wine like we.
엘리사벳 자매님, 성가정을 이루신 걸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이렇게 축복된 만남의 사연을 소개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거들짝은 함께한 교우분들의 사연을 들고 다음에도 찾아뵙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